퇴근 후에 방 안에 걸려있는 할머니 사진을 바라보는데 그리움에 저도 모르게 눈물이 나오네요. 우리 할머니는 지방에서도 작은 마을에 사셨어요. 멀기도 멀었지만 엄마 아빠가 항상 바빴기 때문에 할머니를 자주 찾아뵐 수가 없었는데요. 어느 날 장사를 하던 엄마 아빠가 이른 새벽 도매시장에 물건을 떼러 갔다가 교통사고가 나서 두 분 다 세상을 떠난 뒤로 저는 선택의 여지 없이 할머니가 사는 곳으로 갈 수밖에 없었어요. 친가와 외가에 친척들이 있었지만 아무도 저를 맡겠다는 사람들이 없었기에 저에게는 어떠한 선택의 여지가 없었거든요. 그렇게 큰아빠 손에 이끌려 내려간 할머니 집은 작고 허름한 그런 집이었어요. 아파트에서 나고 자랐던 저에게 할머니 집은 그저 불편하기만 했어요. 거기다 할머니와도 자주 만나거나 그런 적이 없었기에 서먹서먹하기도 했고 아직은 어리기만 했던 제 입에 맞는 음식도 없었고요. 그동안은 엄마가 제 반찬을 따로 챙겨줄 정도로 엄청 신경을 써주셨기에 할머니 집에 내려가 한동안은 밥도 잘 못 먹었어요. 그렇게 밥도 잘 못 먹고 비실비실대는 저를 보며 할머니가 어디서 구해왔는지 햄을 하나 구워주셨는데 그때 밥을 두 공기나 먹었던 기억이 있네요. 우리 할머니는 참 좋은 분이셨어요. 혼자가 된 저를 어떻게든 보살피기 위해 정말 많은 노력을 하셨거든요. 저를 홀로 키워야 했던 할머니는 시장에서 장사를 시작하셨는데요. 동네에 아는 분이 시장 한 귀퉁이에 자리를 내어주셔서 그곳에서 장사를 시작하셨어요. 장사라고 하기에 그랬던 것이 밭에서 키운 오이, 호박, 그리고 직접 캐온 산나물 등을 팔았거든요. 그런데 그런 할머니에게는 치명적인 문제가 있었는데요. 할머니는 계산을 잘 못하셨어요. 그러니까 야채나 나물 등을 팔고 돈을 받고 거스름돈을 돌려줘야 하는데 그런 것에 어려움이 있었던 것이죠. 그래서 제가 할머니 옆에 쪼그리고 앉아서 계산을 해준 적도 많은데요. 그래도 동네 분들이 참 좋으신 분들이라 할머니가 2,000원이요 라고 말을 하시면 5,000원짜리 지폐를 내신 분이 할머니 1,000원짜리 두 장만 주시면 돼요 라고 말을 하며 거스름돈을 조금씩 덜 받으며 도움을 주신 분들이 참 많았어요. 왜냐하면 주변 분들이 할머니와 손자가 열심히 사는 모습에 다들 걱정해주며 마음 아파하고 있었거든요. 그런 분들 때문에 할머니는 적어도 장사하면서 손해본 적이 많진 않았을 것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던 어느 날 제가 할머니 옆에 앉아 있었는데 어떤 아줌마 한 분이 10,000원짜리를 내고 6,000원어치를 샀어요. 그래서 제가 거스름돈 4,000원을 드리려고 했는데 할머니 2,000원만 주세요. 아줌마가 할머니에게 말을 했고 옆에 있던 제가 그런 아줌마를 보며 거스름돈을 정확히 계산해서 드렸지만 이건 이따 가다가 과자 사 먹어. 아줌마가 보기엔 니네 할머니가 파는 야채가 여기서 제일 신선하고 제일 좋은데 돈을 너무 적게 받으시더라. 라고 웃으며 말하기도 했어요. 할머니와 저는 그러한 작은 관심 덕에 큰 도움을 받으며 살았어요. 이게 정말 별거 아닌 것 같지만 그때 당시에 우리에게는 이러한 관심과 사랑이 큰 힘이 되었답니다. 무엇보다도 제가 세상을 바르게 살아갈 수 있게 한 힘이 되기도 했습니다. 그 뒤에도 많은 분들의 도움으로 할머니와 저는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나름 꿋꿋이 살고 있었어요. 그러던 어느 날 제가 그날도 할머니를 따라 장사하는 곳에 갔는데요. 할머니 옆에서 장사하던 한 아줌마가 저기 할머니, 손자도 같이 있는데 오늘은 가서 손자랑 식사하고 오세요. 할머니 없는 동안 제가 장사 봐드릴게요. 할머니에게 말을 했고, 아니요. 마음은 고맙지만 괜찮소. 할머니가 조용히 거절을 했어요. 그런 할머니를 보며 아유, 할머니는 괜찮은데 할머니 손자가 안타까워서 그렇죠. 요 앞 모퉁이 돌아가면 맛있는 짜장면집 있으니까 한 그릇 먹이고 오세요. 아줌마가 계속해서 할머니를 설득했어요. 그런 아줌마의 말에 할머니가 저를 빤히 바라보더니 배고프지? 우리 이 앞에 가서 짜장면 한 그릇 먹을까나? 제게 물었어요. 그런 할머니에게 할머니는 칼국수 좋아하잖아. 할머니 좋아하는 칼국수 먹자. 나도 이제 칼국수 엄청 잘 먹어. 제가 할머니를 바라보며 활짝 웃었는데요. 그때쯤 저는 아무 음식이나 정말 잘 먹게 되었거든요. 편식 그런 것도 전혀 없었고 할머니와 먹는 음식은 그냥 다 맛있었어요. 그중 할머니가 해주던 시래기 된장 무침이 지금도 너무너무 먹고 싶은 음식 중에 하나예요. 눈물이 날 정도로 말이죠. 그렇게 칼국수를 먹자는 제 말에 할머니가 아이고 우리 강아지가 이 할미 생각했어. 어쩌면 이래도 예쁠까나. 근데 오늘은 이 할미도 짜장면이 먹고 싶구나. 그 순간 할머니의 눈에 눈물이 촉촉히 맺혀 있었어요. 그리고 저는 그 순간이 평생토록 잊혀지지가 않네요. 시장 한귀퉁이에서 할머니와 손을 잡고 신나게 걸어가던 모습이 마치 영화의 한 장면처럼 가끔 꿈에 나올 정도로 말이죠. 그렇게 우리는 옆에 아줌마에게 잠시 장사를 부탁하며 그럼 잠깐만 부탁 좀 하겠소. 냉큼 먹고 오리다. 할머니가 그 아줌마에게 부탁을 했어요. 그렇게 우리가 짜장면을 한 그릇씩 먹고 다시 돌아왔는데 우리가 오자마자 옆에서 장사하던 그 아줌마가 일이 있다고 장사를 끝마치고 일찍 갔는데요. 멀리서 그 모습을 지켜보던 생선을 팔던 아저씨가 할머니, 내가 저 여자한테 맡기지 말라고 했잖아요. 아까도 저 여자가 돈을 몰래 빼가는 것 같던데 안타까운 듯이 말을 했어요.
내가 돈이 많은 것도 아니고 가져가면 얼마나 가져간다고 내 돈을 가져가겠어요. 아닐 거외다. 걱정해줘서 고맙구려. 할머니가 그냥 웃고 말았는데요. 그런 할머니를 보던 아저씨가 그냥 벼룩에 간을 빼먹지. 아주 나쁜 여편네 같으니라고 중얼거렸는데 문득 저와 눈이 마주친 아저씨가 꼬마야, 할머니 옆에 있던 그 여편네 조심하거라. 아주 못된 여편네라고 시장에 소문이 자자하단다. 제게 당부를 했어요. 그리고 전 아저씨의 말대로 그 다음부터 할머니 옆에서 장사를 하는 아줌마를 유심히 바라봤는데요. 생선가게 아저씨 말대로 우리 할머니가 바쁜 틈을 타서 그 아줌마가 몰래 몰래 돈을 가져가는 듯 했어요. 그 모습을 보며 제가 화가 날 대로 났는데요. 우리 할머니 앞에서 환하게 웃으면서 뒤에서는 5,000원짜리, 1,000원짜리 돈을 몰래 몰래 챙기고 있었거든요. 그렇게 제가 몇 날 며칠을 고민만 하다가 어느 날 학교가 끝난 뒤에 선생님에게 선생님, 남의 돈을 막 그냥 가져가면 어떻게 해야 해요? 라고 물었는데요. 뭐? 남의 돈을 막 가져가는 건 도둑인데? 그럼 경찰에 신고해야지. 왜? 누가 네 돈을 가져갔니? 선생님이 놀라서 물었어요. 그런 선생님에게 남의 돈을 그냥 막 가져가면 도둑인 게 맞는 거죠? 제가 다시 물었고, 그렇지. 그건 아주 나쁜 행동이란다. 경찰관 아저씨한테 아주 혼이 나야 해. 선생님이 큰 목소리로 말을 했어요. 선생님의 말을 들은 저는 그날 곧장 파출소로 갔는데요. 제가 파출소로 들어가자마자 경찰관이 놀라서 물었어요. 꼬마야, 어떻게 왔니? 한 경찰관 아저씨가 제 머리를 쓰다듬어 주며 말을 했어요. 그런 경찰관 아저씨에게 우리 선생님이 그러는데 남의 돈을 그냥 막 가져가면 경찰 아저씨한테 신고를 해야 한다고 했어요. 제가 또박또박 말을 했는데요. 제 말을 듣던 경찰관 아저씨가 뭐야? 누가 네 돈을 가져갔어? 누가? 라며 심각한 표정으로 물었어요. 아니요. 제 돈이 아니라 우리 할머니 돈이에요. 제가 다시 또박또박 말을 했고, 네 할머니 돈을 누가 가져갔는데? 경찰관이 다시 물었고, 우리 할머니가 장사를 하는데 옆에서 장사하는 어떤 여편네가 가지고 갔어요. 순간 그 말이 제 입에서 툭 하고 튀어나왔는데요. 뭐? 여편네? 여편네라는 소리는 누구한테 들은 거니? 경찰관 아저씨가 새어나오는 웃음을 간신히 참으며 물었는데, 시장에 우리 할머니 맞은편 생선가게 아저씨가 그랬어요. 그 여편네가 우리 할머니 돈을 몰래 가져간다고요. 벼룩을 빼먹을 여편네라고 했어요. 아직은 많이 어렸기에 제가 그리 말을 했다고 하는데요. 그래? 너도 본 거야? 확실한 거야? 제게 다시 물었어요. 아저씨, 우리 할머니가 밤에 무릎도 아프고 허리도 아프고 잠도 잘 못 자고 계속 끙끙거리는데 우리 할머니 엄청 불쌍해요. 우리 할머니 맨날 우리 강아지 키워야 하니까 아파도 일해야 해 그런단 말이에요.
그런데 그 돈을 그 옆에 내가 가지고 가면 안 되잖아요. 우리 할머니도 찾아주세요. 우리 할머니 병원도 잘 못 가는데 우리 할머니 돈을 가지고 가냔 말이에요. 그 순간 경찰관 아저씨가 그런 제 눈을 뚫어지라 바라봤다는데요. 제 눈에서 눈물이 뚝뚝 떨어지고 있었다고 하네요. 아직은 어렸던 저였지만 할머니가 힘들게 고생한다는 사실을 분명히 알고 있었다고 했는데 경찰관 아저씨는 그런 저를 모른 척 할 수가 없었답니다. 그냥 못 들은 척 지나쳐 버려도 큰 문제가 되지 않았을 텐데 그 경찰관 아저씨는 제 말을 자세히 듣고는 다 받아 적었어요. 그리고는 꼬마야, 너 이름이 뭐야? 제게 물었고 나는 김영준이에요. 그래 영준아, 그럼 아저씨가 내일 그 생선가게 아저씨를 만나보고 조사해볼게. 나쁜 짓을 한 그 옆였네. 아니, 그 아줌마가 나쁜 짓을 한 게 맞다며 아저씨가 꼭 잡을게. 라고 말을 하며 새끼손가락까지 걸고 약속을 했어요. 근데 아저씨한테 말했다고 하면 그 아줌마가 도망갈 수도 있으니까 이건 비밀이야. 알았지? 내일 아저씨가 그 생선가게 아저씨를 몰래 만나볼 거니까 넌 꼭 비밀 지켜야 해. 라며 당부까지 했어요. 그렇게 다음날 경찰관 아저씨가 시장에 몰래 와서 생선가게 아저씨를 만났고 생선가게 아저씨의 진술을 토대로 할머니가 장세할 때마다 몰래 숨어서 그 아줌마를 지켜봤다는데요. 얼마 오래 가지 않아서 할머니의 돈을 슬쩍하는 걸 딱 잡아냈어요. 그렇게 아줌마는 파출소에 끌려갔고 잘못했습니다. 잘못했습니다. 라며 벌벌 떨며 빌어댔어요. 그런 아줌마를 보며 이봐요, 아줌마. 어디 할 짓이 없어서 그 할머니 돈을 그렇게 몰래 가져갑니까? 주변에 물어보니 할머니와 손자 둘만 살아서 그렇잖아도 사람들이 십시일반으로 도와주고 있다고 하던데 그런 사람들을 도와주지는 못할 망정 오히려 하루 종일 어렵게 번 그 돈을 가져갑니까? 당신이 그러고도 사람입니까? 경찰관 아저씨가 화까지 내며 말을 했다는데요. 잘못했습니다. 제가 잠시 정신이 나갔었나 봅니다. 가져간 돈은 다 돌려드리겠습니다. 제발 한 번만 용서해 주세요. 라며 손이 발이 되도록 빌었다고 하네요. 그리고 우리는 그 경찰관 아저씨 덕분에 할머니의 돈을 돌려받았는데요. 사실 얼마를 가져간지는 잘 모르나 경찰관 아저씨 말로는 양심껏 더 줬다고 했어요. 그리고 그 아줌마는 그 뒤 시장에서 쫓겨났는데요. 동네가 작았기 때문에 그날 그 사건이 시장에 쫙 퍼졌고 에이, 양심도 없는 옆에 내야. 어디 할 짓이 없어서 영준이 할머니 돈을 슬쩍해. 그 돈이 어떤 돈인데 네가 사람이야? 생선가게 아저씨가 순간 들고 있던 생선을 있는 힘껏 내리쳤고 그러게 저런 인간들은 콩밥을 먹어봐야 해. 꼴도 보기 싫으니까 당장 꺼져.
튀김가게 아줌마도 그 옆을 지나가면서 큰 소리를 질러댔어요. 그렇게 시장 사람들은 인간 같지도 않은 것 같으니라고 당장 꺼져! 라고 모두를 합창을 하듯이 소리를 질러댔고 손님들조차도 저런 사람은 우리 동네에서 발을 붙이게 하면 안 돼요. 저 옆에 내 집에서 절대 뭐 사주면 안 됩니다. 라고 할 정도였어요. 그러던 어느 날 그 아줌마가 결국 동네 시장에서 쫓겨났어요. 어느 날부터 시장에서 조용히 사라졌는데 시장 사람들이 아주 잘 됐어 그래. 괜히 우리 동네 시장 물이나 흐려놓고 내가 속이 다 시원하네. 라는 말들을 했어요. 그리고 그런 저를 보며 동네 사람들이 아주 잘했어. 우리 영준이가 보통 똑똑한 게 아니구나. 할머니가 아주 든든하시겠다. 라고 말을 하며 할머니와 저를 더욱 살뜰히 챙겨줬어요. 거기다 그 사건으로 인해 그새 경찰관 아저씨와 친해졌기에 수시로 아저씨를 찾아갔는데요. 아저씨, 병원 가려면 어떻게 해야 해요? 돈 많이 있어야 해요? 그 아줌마한테 받은 돈으로 병원 갈 수 있어요? 제가 물었다는데요. 병원은 왜? 어디 아파? 경찰관 아저씨가 제게 다시 물었고, 아니요, 저 말고 우리 할머니요. 우리 할머니 병원 가야 해요. 우리 할머니 무릎이 많이 아파요. 밤마다 아파서 끙끙거리며 울기도 해요. 그 순간 제가 그렇게 대답을 했다는데요. 눈에 눈물이 그렁그렁 하더랍니다. 그런 제 말에 경찰관 아저씨가 다시 제 머리를 쓰다듬으며 그럼 아저씨랑 할머니 모시고 병원에 갈까? 아저씨가 병원 의사 선생님도 잘 아는데 라고 말을 했고 제가 펄쩍펄쩍 뛰면서 좋아했답니다. 그리고 우리는 할머니를 모시고 병원에 갔고 병원에서 무릎에 주사도 맞고 약도 받았는데요. 그 모든 돈은 경찰관 아저씨가 계산을 한 것 같았어요. 그런 아저씨를 보며 아저씨 나도 돈 있는데 라고 말을 했지만 그건 나중에 할머니랑 맛있는 거 사 먹고 오늘은 의사 선생님이 공짜로 다 해줬어. 아까 아저씨가 그랬잖아. 의사 선생님이랑 친하다고. 괜찮아. 라며 제 머리를 쓰다듬어 주셨어요. 경찰관 아저씨와 저는 그렇게 더욱 친해졌는데요. 경찰관 아저씨는 그 뒤에도 할머니와 저를 계속 챙겨줬어요. 가끔 우리 집에 놀러 오기도 했는데요. 어느 날은 저에게 혹시 할머니한테 무슨 일이 생기거나 친구들이 힘들게 하면 아저씨한테 말해? 알았지? 라며 연락처를 줬어요. 그리고 며칠 후에 아저씨, 우리 반에 김태진이 나 자꾸 힘들게 해요. 내 옷이 크다고 큰 소리로 웃었어요. 제가 울먹이며 전화를 하기도 했어요. 지금 가만히 생각해보면 아마도 할머니가 옷을 좀 크게 사서 입혔던 것 같아요. 형편상 한 번 사면 오래 입어야 했을 테니까요. 그래? 그 녀석 그거 안 되겠네? 그럼 아저씨가 내일 학교로 갈게. 내일 몇 시에 끝나는데? 라고 물어왔고 제가 학교 마치는 시간을 알려줬는데요. 그리고 다음날 정말로 아저씨가 교문 앞에 서 있었어요. 그렇게 아저씨와 저는 교문 앞에서 친구 태진이를 기다리고 있었고 잠시 후에 태진이가 나왔는데 야, 김태진, 우리 아저씨가 너 잠깐 오래 라고 불렀고 그 말에 태진이가 잔뜩 겁을 먹은 채 다가왔어요.
아저씨는 그런 태진이와 저를 데리고 근처 분식점에 들어갔는데요. 우리에게 떡볶이와 튀김, 김밥 등을 잔뜩 사줬고, 태진아, 나 영준이 삼촌인데 네가 자꾸 우리 영준이를 놀린다면서? 우리 영준이랑 친하게 지내면 안 되겠니? 라며 친구 태진이에게 부탁을 했어요. 그 말에 태진이가 고개를 끄덕였는데요. 그런 태진이를 보며 아저씨가 우리 영준이는 이미 알고 있지만 아저씨가 경찰이거든? 근데 아저씨가 얼마 전에 혼자 나쁜 사람을 3명이나 한꺼번에 잡았거든. 아저씨가 태권도를 굉장히 잘해서 손은 쓰지도 않았는데 발차기로만 3명을 한꺼번에 잡아버렸단다. 그러니까 너희들도 절대 나쁜 짓 하고 다니면 안 돼. 알겠니? 아저씨가 친구와 저에게 당부를 했어요. 그런 아저씨 덕분이었는지 친구와 저는 금방 친해졌어요. 그렇게 우리는 지금까지도 둘이 절친이랍니다. 저는 그렇게 나름 참 잘 자랐어요. 그리고 저는 현재 경찰이기도 합니다. 저를 도와준 경찰 아저씨를 보며 경찰이 되기로 했고 정말 열심히 공부도 했어요. 할머니는 평소에 참 마음 아파하셨는데요. 우리 강아지 불쌍해서 어쩔까나. 엄마 아빠만 그렇게 되지 않았어도 편하게 공부했을 텐데 이 할미가 형편이 안 돼서 네가 고생만 하는구나. 그뒤 제가 야간대학에 들어갔고 야간대학에 입학했다는 말을 듣고 할머니가 눈물을 그렇게 흘리셨는데요. 할머니, 난 할머니가 있어서 정말 좋았어. 내 어린 시절은 할머니 덕분에 정말 너무너무 행복했어. 그러니까 조금만 참아. 내가 열심히 공부해서 경찰만 되면 우리 할머니 호강시켜 줄 테니까. 라며 할머니를 안아드렸어요. 처음 할머니 집에 내려갔을 때는 제가 할머니 품에 안겨서 잠이 들곤 했었는데 그쯤은 제가 할머니를 안아드려야 할 정도로 할머니 몸이 많이 작아지신 듯 했어요. 그렇게 대학에 입학한 저는 학교 생활과 함께 돈을 벌어야 했으니 할머니와 떨어져 지낼 수밖에 없었는데요. 저는 정말 너무너무 바빴어요. 주말에도 일을 해야 할 정도로 말이죠. 그러던 어느 날 할머니 건강이 많이 안 좋아지셔서 병원에 입원을 하셨고 한동안 제가 그 자리를 지켰어요. 그러던 중에 우리 할머니가 돌아가셨는데 정말 마음이 아픈 게 우리 할머니는 제가 경찰이 되는 모습을 못 보고 돌아가셨어요. 우리 강아지 바르게 잘 커줘서 고맙다. 이 할미가 너 보는 재미로 한 세상 잘 살다 가는구나. 우리 강아지 밥 잘 챙겨 먹고 절대 굶으면 안 돼. 알겠냐? 할머니가 제 손을 꼭 잡고 말을 하셨어요. 그렇게 걱정되면 할머니가 오래오래 살면 되잖아. 나 이제 할머니 없으는 아무것도 못하는데. 할머니 빨리 일어나. 빨리 일어나서 나 밥 해줘야지. 순간 제 목소리가 떨리고 있었어요. 할머니가 그런 제 얼굴을 하염없이 쓰다듬어 주셨는데요.
우리 강아지 집에 가면 장판 밑에 우리 비밀금고 있잖니? 거기에 이 할미 비상금이 있을 거야. 그거 가지고 필요한 데 써. 할머니가 눈물을 흘리며 간신히 말을 하셨어요. 장판 밑에 비밀 금고는 할머니와 저만 아는 장소였어요. 혹여나 나중에 친척들이 와서 가져갈까봐 걱정하시는 듯 했어요. 그런 할머니의 말에 저는 그만 오열하고 말았는데요. 할머니 맛있는 거 사 먹으라니까 또 안 먹고 아꼈구나. 우리 할머니 진짜 말 안 듣는다니까. 제가 다시 떨리는 목소리로 말을 했는데요. 이 할미는 너만 봐도 배가 불러. 너 좋아하는 짜장면도 먹고 탕수육도 먹어. 그렇게 좋아하던 탕수육 한 번을 제대로 못 사줬구나. 할머니가 제 얼굴을 하염없이 바라보며 말을 했어요. 그런 할머니의 말에 제 눈에서 눈물이 멈추질 않았어요. 그렇게 우리 할머니는 조용히 눈을 감았고 아빠 형제들이 와서 장례식을 치렀어요. 그리고 그곳에 아저씨, 그러니까 어린 시절부터 저를 도와줬던 경찰관 아저씨와 친구 태진이가 끝까지 함께 해줬어요. 제가 어른이 된 뒤에도 경찰관 아저씨와 태진이는 자주 만나곤 했으니까요. 그리고 그 뒤 저는 정말 어렵게 경찰이 되었고 경찰이 된 저를 축하해주러 경찰 아저씨와 태진이와 다시 만났던 어느 날, 내가 이놈 이거 해낼 줄 알았다. 그 어린 것이 경찰서 문을 열고 들어서는데 눈빛이 보통 얘기가 아니었어. 그 어린 시절 젊디 젊었던 경찰관 아저씨는 어느덧 중년이 되어 있었는데요. 그때 아저씨가 안 도와줬음 제 인생도 바뀌지 않았을 거예요. 정말 감사해요. 지금 생각해보면 다른 경찰이었다면 그냥 어린아이의 장난으로 듣고 말았을 텐데 아저씨는 안 그랬죠? 아저씨의 그 마음이 저를 바른 길로 이끌었던 거예요. 그때 생각이 나서 순간 제 목소리가 떨려왔는데요. 아니다. 바르게 잘 커줘서 정말 고맙구나. 경찰관 아저씨도 목소리가 떨리고 있었어요. 아저씨는 누군가를 만날 때마다 우리들만의 추억 이야기를 항상 하시곤 했는데요. 그랬기에 한참도 더 지난 일이었지만 저는 그때의 모든 것들을 생생하게 기억할 수 있었고 말이죠. 100번, 1000번을 다시 들어도 질리지가 않는 우리들만의 추억 이야기였으니까요. 그리고 지금 이 순간 저를 이 자리에 있게 도와주신 시장 어르신들과 동네 분들에게 허리 숙여 감사 인사를 올립니다. 혹시 어디선가 제 이야기를 듣고 계신다면 어르신들의 따뜻한 말 한마디 한마디가 그리고 따뜻한 미소들이 지금의 저를 이 자리에 있게 했습니다. 정말 정말 감사드립니다. 어르신들의 은혜 절대 잊지 않고 저도 그대로 베풀면서 살아가겠습니다. 시간이 허락된다면 그 시장에서 다 같이 다시 만났으면 좋겠네요. 그리고 우리 할머니, 할머니는 항상 내가 안타깝다고 했지만 내 인생에서 가장 행복했던 시간이 언제였냐 물어본다면 그건 할머니와 함께한 시간이었다고 망설임 없이 말할 수 있을 거야. 할머니, 보고 싶고 사랑해요.